안드레 브라운, 김효범 하고 들어갔네요.
그죠?
좋았습니다.
눈으로 속임 동작이 들어간 이후에요. 자, 서장훈 선수의 파울을.
김효범 좁은 공간 뚫고 와서 레이업 득점. 게임을 시도합니다. 라인 부근에서 패스아웃, 빠른 움직임 김효범.
가 떨어졌을 때 선수들의 컨디션은 더더욱 야투 적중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니까.
그렇죠.
자,
정창영이 넘어졌습니다. 김효범.
Be 100% clear, 'cause Ryu was ill. Who would've thought he'd be the
가운데
네, 저것이 이제 점프력이 좋기 때문에 가능한 슛이거든요.
더블 클러치로 해결을 했습니다. 플레이 빠른 패스로 외곽까지 김효범까지 전달이 됐습니다.
한 번의 움직임 수비는
사실은 박종찬 선수에게도 라틀리프가 계속 달라는 소리를 질렀는데 그 소리를 윌커슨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늦었거든요.
예, 김효범의 2점 성공!
자, 서로 욕심내지 않습니다. 5초, 4초.
이제 던스톤 선수의 block이 나왔고요.
자, 골밑슛 성공. 김효범 네.
점프력이 좋기 때문에 조금 더, 자, 지금도 one, two, 그렇죠. 우좌로 인해서 수비수를 흐트러 놓은 다음에.